그렇지. 에이, 너무 오래 갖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. 에이.
<laughs>
<laughs>
재밌어. 역시 제대로 하는 건 좀 다른가?
아이, 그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보여줘야 돼?
음.
하는데, 아.
아, 2tier 너무나 되는데, 오늘?
또 팀 가라면 어떡해. 팀 가라면, 어, 뭐야.
오늘 2tier 너무나 되는데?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알바 언제부터 했어요?
<laughs> 안 되지.
아이고, 아이고, 뭐야, 왜 개인기 안 나갔지?
에이. 비행기 나갔네, 헛다리. 나가던데?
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잘못 눌렀나?
소나타의 공간.
예.
아, 언제까지 모라타야.
뭐야, 이거.
그니까. 그냥 ZW 그냥 항상. ZW 그냥.
생각언니 왜 가만히 있다가 한두 마디씩 거드는 게 존나 웃겨.
그냥 그냥 ZW 손흥민 원투 그냥.
응. 그냥 through one tool 그냥.
이야.
세상에서 전개 제일 쉬운 남자.
우와.
응, 진정하세요.
<laughs>
응. 진정하세요.
안 되지. 아니, 투열인데, 이 자식이.
오, 역시. 머리 개면 다예요?
<laughs> <laughs>
머릿결 좋네요. <laughs> 머릿결 괜찮네. 이게 푸열인가? 네, 나이스 패스.
아이씨.
괜찮으세요?
Sing a song.
씨.
<laughs>
서로 꼽주다 갑자기 다 같이 싱어송 하는 게 존나 웃겨.
꼽는 게 아니야. 꼽는 게 아니야.
Hi.
야, 이거.
이게 피파를 즐기는 방법이야.
<laughs>
화토인 감정이 안다고 피파는.
그러니까 서로 그렇게 고나리 하다가 갑자기 다 같이 싱어송 하는 게 존나 웃기다고.
안녕.
아, 웃기지 마. 아, 공격할 차례라고 웃기지.